네, 요즘 내신이 중요해지면서 모든 시험을 잘 봐야 한다는 부담감에 이 시험 불안증을 호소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험 불안증에 대한 한의학적 치료법에 대한 정보 준비했습니다.
시험지만 받으면 앞이 캄캄해지거나 긴장해 평소 실력보다 성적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증상을 시험 불안증이라고 합니다. 성적 지상주의가 팽배하면서 계속되는 시험을 잘 봐야 한다는 부담감에 이런 시험 불안증을 앓고 있는 학생이 늘고 있습니다. 재수생 박모군. 학원에서 모의고사 칠 때만 되면 가슴이 답답하고 화장실에 가는 일이 잦아졌는데요. 작년 수능에도 긴장해 입시에 실패를 했는데 올해도 이런 일이 생길까 걱정입니다.
모의고사 칠 때는 성적이 잘 나오는데 본고사 칠 때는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도 새하얘지고 생각도 안 나고요. 음, 많이 힘이 듭니다.
학습 과다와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는 여러 정신적인 질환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가장 큰 고통을 겪는 사람은 바로 학생 본인일 텐데요. 시험 불안증은 말 그대로 시험 기간 전후에 나타나는 심리적인 불안과 이로 인해서 시험 결과가 좋지 않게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방에서는 간기울체형, 심기허약형, 담기허약형으로 세 가지로 나눕니다.
적당한 불안과 긴장은 교감신경을 자극하고 아드레날린이나 물질을 분비시켜 주의 집중력을 강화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불안의 정도가 지나치면 집중력이 약해지고 알고 있던 것도 까맣게 잊게 됩니다.
시험이 다가올수록 긴장이 심해져 두통을 호소하거나 복통 설사가 나는 것은 간기울체형에 속하는데 시험에 대한 중압감으로 교감신경이 흥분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심하면 시험 도중 배가 아파 시험을 망치기도 합니다. 둘째는 심기허약형으로 자신감 부족이나 부정적 인식이 강한 경우가 많은데요. 불안하고 자신이 없다가 시험지를 받는 순간 머리가 하얗게 돼 시험을 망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담기허약형은 한의학적으로 볼 때 결정을 내리는 쓸개 기능이 약해 정답을 적고도 답을 다시 고치거나 답을 내는데 시간이 걸려 시간 조절에 실패해 시험을 망치는 경우가 잦습니다. 결국 실력에 비해 항상 성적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시험 불안증은 시험에 닥쳐 치료를 받으려고 할 것이 아니라 평소에 학습 검사와 상담을 통해 그 원인을 파악하고 미리미리 대처하는 것이 현명한데요.
간기울체형은 성격이 까다롭고 짜증이 심하며 편식이 있는 아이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한방에서는 간의 기운이 지나치게 막혀 생기는 것으로 보고 간의 기운을 풀어주는 약물을 사용하는데요. 평소 짧은 시간이라도 육체 운동을 꼭 해줘야 합니다. 반면 심기허약형은 온순하고 나약한 여학생들에게 잘 나타나는데요. 이때는 심장의 기운을 돕는 약물과 정신적인 지지, 집중력을 올려주는 바이오 피드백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에 비해 시험을 못 치는 것은 머릿속에 생각이 많아 결정을 내리지 못하거나 결정을 스스로 믿지 못해 생기는 것으로 쓸개의 기운을 돕는 약물을 복용하거나 스피드 있게 결정을 도출하도록 돕는 학습치료가 효과적입니다.
시험 때 떨리지 않기 위해 약을 복용하는 이들도 많은데 이는 부작용을 야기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아울러 커피나 술, 담배, 각성제 모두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삼갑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